고일 영어 시사한 일과 문법 내용인데 첫 번째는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자, 밑에서 it that 강조 구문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자, 일단 이, it that을 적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동사가 is나 was가 오죠. 중요합니다. 시제가 현재면 is를 적고 과거면 was를 적고 이 it that 사이에 이렇게 강조하는 어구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문장을 그냥 that 이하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강조하는 어구에는 뭐 어떤 게 오냐면, 자, 명사로 된 것, 즉 주어나 목적어 그 문장에 그거를 요 사이에 집어넣을 수 있고 전치사구, 부사구 등을 여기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왔죠. 동사하고 형용사는 이 it that 강조 구문에서 강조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하나 더, 이 that, 이거 that일 때 이 중간에 들어오는 강조하는 어구가 사람일 경우에는 who나 whom이 올 수도 있고, 사물일 경우에는 which가 올 수 있고, 부사일 경우에 장소를 나타내면 where, 강조하는 어구가 시간이면 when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it that 하면 되는데 굳이 좀 강조하는 게 사람이라는 걸 더 강조하려면 who, 사물이면 which, 장소면 where, 시간이면 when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자, 이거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위에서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본문에 나와 있는 문장이죠. 자, 원래 문장은 뭐냐면 이 hard work야. 이 열심히 일하는 것이 만든다 이 말이야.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끔 만든다. 그리고 create change, 변화를 이끌어낸다 이 말이야. 자, 여기서 이 주어라는 hard work를 강조하고 싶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시제가 현재이기 때문에 일단 it is that을 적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강조하는 말을 여기다 집어넣고 나머지 부분, 자, 나머지 이 강조하는 걸 뺀 요 나머지 그대로 그 뒤에다가 적어주면 강조 구문은 완성된다는 거. 그래서 첫 번째 요 밑에서 보면 자, my uncle bought his new car from my from our neighbor last Saturday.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때 우리가 강조할 수 있는 것은 주어인 my uncle을 첫 번째로 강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인 his new car를 두 번째로 강조할 수 있고, 우리의 이웃으로부터라는 이런 이 전치사구를 갖다가 세 번째로 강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last Saturday, 지난 토요일이라는 이 시간의 부사를 네 번째로 강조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걸 강조 구문으로 만들 때 일단 여기서 시제를 봐야 돼. 이게 bought라고 과거기 때문에 무조건 it was that, it was that, it was that 이렇게 적어 놓고 이때 강조하는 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적어 놓고 나머지 거 그대로 그 뺀 거 일 번을 뺀 나머지 문장을 그대로 적어주고 그대로 적어주고 그대로 이렇게 적어만 주면 모든 것이 완성이 된다 이 말이에요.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뭐 첫 번째 문장을 예를 들면 그의 새 차를 지난 토요일 날 이웃으로부터 그의 새 차를 구입한 사람은 바로 나의 삼촌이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는 삼촌이 지난 토요일 우리 이웃으로부터 구입한 것은 바로 새 차다, 이런 식으로. 세 번째는 내 삼촌이 지난 토요일 새 차를 구입한 사람은 바로 내 이웃으로부터이다, 이렇게. 마지막 어떻게 되겠노? 내 삼촌이 이웃으로부터 새 차를 구입할 때는 바로 저번 토요일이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굳이 안 고쳐도 되는데 my uncle을 강조하기 때문에 굳이 이건 who로 적어줘도 상관이 없어. A new car를 적어주기 때문에 이거는 which를 적어도 상관이 없고, 그럼 이웃으로부터 이건 주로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나머지는 이거는 when으로도 바꿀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만약에 it is 강조하는 말 오고 그 다음에 that이 오고 나머지가 왔을 때 이것이 가주어 진주인지 아니면 이때 강조구문인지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강조구문일 때는 it is that을 없애버리면 이 나머지를 다 조합을 하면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하지만 이때 가주어 진주어일 경우에는 이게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만 기억해 두시고, 자, 밑에 강조하는 말을 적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보세요. 일 번 Jack met Amy in London two years ago. 여기서 강조할 수 있는 말은 Jack 첫 번째, Amy 두 번째, in London 세 번째, two years ago 네 번째가 됩니다. 자, 시제는 이게 과거이기 때문에 일단 it was that을 적어주고 여기서 강조하는 말 Jack을 적어도 되고, 뭐 여기는 답이 에이미였으니까 여기서는 뭐고 에이미를 적어도 되고, 그 다음에 in London을 강조할 수도 있고 two years ago를 강조할 수도 있는 말이에요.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잭을 강조했을 때는 잭을 뺀 나머지 문장 met Amy in London에서 뒤에, 자, 이 년 전에 런던에서 에이미를 만난 사람은 바로 잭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답이었던 요 두 번째 문장은 뭐냐? 자, that 이하에서 뭘 적어야 되느냐? Amy that Jack met in London 이렇게 나온다. 그럼 뭐 해석은 어떻게 되느냐? 잭이 이 년 전 런던에서 만난 사람은 바로 에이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that하고 이거는 뭡니까? 잭 해가지고 in London만 빼고 나머지 문장 똑같이. 그래서 잭이 이 년 전 에이미를 만난 장소는 바로 런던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머지도 마찬가지 that을 적고 이 two years ago를 뺀 문장을 다 적어주면 잭이 런던에서 에이미를 만났, 만났던 때는 이 년 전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강조하는 사람에 따라서 첫 번째 잭을 강조할 때는 뭡니까? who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미를 강조할 때는 whom으로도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in London을 강조할 때는 where로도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two years ago를 강조할 때는 when으로도 강조할 수 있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도 보면 강조할 수 있는 말이 the police도 주어를 강조할 수 있고 the evidence라는 목적어도 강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차역이라는 at the train station 이 세 번째도 강조할 수 있는 거야.
시제는 과거다. 그래서 일단 it was 하고 일단 답에 이제 문제에 있는 at the train station을 먼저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that을 적고 나머지 the police found the evidenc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강조하는 말이 at, at the train station인데 해석을 하면 경찰이 증거를 발견한 장소는 바로 기차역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that은 또한 뭡니까? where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police를 강조할 수도 있고 the evidence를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요 it was that 사이에 일 번을 넣어도 되고 이 번을 넣어도 된다고. 그리고 그 일 번과 이 번을 빼 나머지를 뒤에 문장을 적어주면 된다고. 그렇죠. 만약에 the police를 강조한다면 아니, 기차역에서 증거를 발견한 사람은 바로 경찰이다 이렇게 될 것이고 두 번째 the evidence를 강조를 한다면 경찰이 기차역에서 발견했던 것은 바로 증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장 이것도 강조하는 걸 보면 크리스틴 이건 일단 첫 번째 주어를 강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 presentation 발표라는 목적어도 강조할 수 있고 그의 역사 수업이라는 이 전치사구 이것도 강조할 수 있고 this Monday라는 월요일이라는 이 시간의 부사도 다 강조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뭡니까? is going to라는 미래 시제가 왔죠. 그런데 강조 구문에는 미래는 굳이 안 따지기 때문에 그냥 it is 강조하는 크리스틴 적어주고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is going to give에서 뒤에 똑같이 적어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게 마찬가지도 이거 뭔데? A presentation을 강조할 수도 있고 in history class도 강조할 수 있고 this Monday도 이 it was that 사이에 집어넣어서 다 강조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첫 번째 문장을 강조해서 해석을 하면 뭡니까? 자, 이번 월요일 날 역사 시간에 발표를 할 예정인 사람은 바로 크리스틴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이번에 a presentation을 만약에 강조한다면 이것만 적고 나머지 이 a presentation을 빼 나머지 문장 그대로 다 적어주면 돼. 처음부터 그 차례대로. 그러면 돼. 크리스틴이 이번 월요일 역사 시간에 할 예정인 것은 바로 발표다 이래 되겠죠.
그럼 삼 번에 in history class를 강조한다면 크리스틴이 이번 월요일 날 발표를 할 예정인 장소는 역사 수, 역사 수업 시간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사 번의 시간을 강조한다면 크리스틴이 역사 시간에 발표를 할 예정인 곳은 바로, 예정일 때는 바로 이번 월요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강조구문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강조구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고일 영어 시사한 일과 자, 두 번째 문법 시간 조건의 부사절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 되어 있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을 밑에서 한번 설명을 들어가고 위에 교과서 내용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뭐냐? 자, 시간 조건의 부사절이 있을 때 여기서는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를 쓴다 이 말이야. 즉 다르게 얘기해서 will이라는 조동사가 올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로 바꿔야 된다 이 말이야. 자, 그걸 하자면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 첫 번째, 시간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뭐냐? 그 다음에 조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뭐냐 이 말이야. 일단 when, until, till 뭐뭐 할 때까지, while 뭐뭐 하는 동안, after 뭐뭐 한 이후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전부 다 시간, 조, 시간의 부사절이야. 이 접속사가 있는 문장 뒤에 주어 동사가 올 건데 이때 will 동사 원형은 안 온다 이 말이야. 그냥 현재가 온다 이 말이지. 그 다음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if나 unless가 그냥 대표적인 거야. 만약 뭐뭐라면 unless는 if not의 의미잖아요. 그죠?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그 외에 잘 쓰이지는 않지만 똑같이 적용되는 게 once. 일단 뭐뭐 하면 조건이면, 일단 뭐뭐 한다는 조건이면, 그 다음에 as long as는 뭐뭐인 한 이런 뜻으로 해석되는데 요런 이 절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을 안 쓴다 이 말이야. 자, 일단은 위에 거 먼저 해석을 하고 난 다음에 밑으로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자, 이, 이게 when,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시간의 부사절이라 이 말이야. 그럼 앞에 게 주절인데 주절에서는 이렇게 will happen이라고 미래 시제가 올 수, 주절에는 올 수 있어. 하지만 여기서 이게 will become은 안 된단 말이야. 의미상으로는 미래야. 해석을 해보면 it will happen to you. 이것은 너에게 일어날 것이다. When 뭐 할 때? 네가 성공을 했을 때 이것은 너에게로 일어날 거단 말이야. 지금 성공한 게 아니고 앞으로 성공할 때, 성공한다는 조건일 때 이 말이야. 성공할 때, 아니, 조건이 아니면 성공할 때 너에게 일어날 거다. 이때 의미상으로 미래를 나타내지만 이렇게 will become을 쓰지는 않고 become이라는 현재를 쓴다는 거야. 두 번째, Billy is going to stay. 자, 여기서 미래가 나왔죠, 미래. Be going to. 우리 집에 머물 예정이다, 이 말이야. While, 뭐뭐 하는 동안이잖아. While you are away죠. 네가 나가 있는 동안에. 지금 나, 네가 앞, 지금 안 나가 있는데, 아, 네가 우리가, 우리가 나가 있는 동안에 우리 집에서 머물 예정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의미상으로는 미래지만 이게 we will be라는 거 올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여기서는 주절에서 will wait가 와 있다. I will wait here. 나는 여기서 기다릴 거다, 이 말, 미래에. Until, 자, 뭐뭐 할 때까지 하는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Until the rain is over. 비가 끝날 때까지. 지금은 비가 안 끝나서 미래에 끝날겠지, 그지? 그런데 그 미래인데 그 미래에 끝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릴 것이다. 이때 여기서 will be가 오지 않는다는 얘기야. 자, 마지막 예문. We won't be able to go out. 우리는 나갈 수 없을 거다 이 말이야. 이 won't라고 미래가 와 있잖아. 아마 미래에 나갈 수 없을 거다 말이야. 만약에 비가 온다면. 아니, 미래에 비가 온다면 못 나갈 거다 이 말이야. 여기서도 당연히 if절은 미래를 나타내지만 이게 will rain으로 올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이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자, 밑에 일단 예문에 대한 문제부터 풀고 추가적인 거 하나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when 해서 뭐뭐 할 때 이래 돼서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네가 다음번 그를 볼 때, 자, 뒤에는 당연히 will recognize라고 돼 있죠. 너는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단데 이 when절에서는 미래 시제가 아니라 현재 시제.
결국 next라고 미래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지만 여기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다음번 그를 보게 될 때 너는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 말. 자, 다음도 마찬가지. Mom will be angry. 엄마는 화를 낼 것이다. 조건절 if죠. 여기서도 현재가 온다고. 만약에 네가 늦는다면, 지금이 아니고 미래에 네가 늦는다면 엄마는 미래에 화를 낼 거다. 즉 의미는 미래지만 현재. 삼 번 They will clean the house죠. 그들은, 그들은 집을 청소할 것이다 라고 미래가 나와 있죠. 뭐 한 이후에? 파티가 끝난 이후죠. 아직 안 끝났단 말이야. 미래에 끝나지만 이때도 마찬가지로 현재. 미래 대신 현재. 사 번 If you see Julia죠. 이때도 현재가 와야 되겠죠. 만약에 네가 줄리아를 본다면 Can you ask? 좀 요청해 줄 수 있겠니? 그녀가 to call me. 나에게 전화해 달라고. 그녀가 나에게 전화해 달라고 요구해 줄 수 있겠니? 이 말이거든. 자, 오 번도 will stay라고 나와 있죠. 나는 여기 머물 것이야. 뭐 할 때까지. 자, until이 시간의 부사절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현재가 왔다고. 네가 you come back, 돌아올 때까지 여기에 머물 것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보시다시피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이라는 조동사, 그 다른 주절에서는 will을 충분히 쓸 수 있지만 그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쓸 수 없다는 것. 그리고 하나만 더 한다면 여기서 단 if와 when절이 있는데 이제 if나 when절이 이제는 부사절이 아니라 이렇게 뭔가 명사절로 쓰이면 will이라는 미래 시제가 올 수도 있다는 것까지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if하고 when하고 비교를 할게요. 어, 이거 n이 빠져 있네. 자, 여기. 자, if가 일단은 조건절로 쓰이면 해석이 만약 뭐뭐라면 이래 되는데 명사절로 쓰이면 뭐뭐인지 아닌지 됩니다. 자, 요거 조건절인지 명사절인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문, 그 문장이 쓰인 형태를 보면 되거든. 그러면 조건절일 때 제가 if 주어 동사가 와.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렇게 다시 주절이 따로 다 이렇게 오게 되는 거야. 이 앞에 건 조건절이 되고. 그런데 이게 명사절로 쓰이면 명사절이라는 것은 이게 주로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거든. 거의 다 목적어. 그러니까 이 if절이 이게 주어 동사 이게 목적어가 돼. 목적어. 그래서 주어는 동사한다. if 뭐뭐인지 아닌지 알겠나? 이런 식으로 이 if절이 문장 속에 하나 들어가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위에 거는 콤마를 찍어서 조건절이 오고 주절이 오고 따로따로 놀고 있고.
자, 밑에 바로 예를 들- 들어보면, 자, 여기서 콤마를 찍어서 if 주어 동사 나오고 다시 여기 주어 동사가 나- 나오잖아. 그런데 밑에는 이게 뭔데? 목적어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if it is fine, 날씨가 좋다면, 이때는 조건절이니까 여기서는 will이 오면 안 돼. 날씨가 좋다면 우리는 해변에 갈 것이다 이 말이야. 근데 밑에는 뭐냐? 주어, 동사, 목적어야. 나는 wonder, 궁금하다 이 말이야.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지. 내일 날씨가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if 이하를 궁금해한다. 그래. 목적절이니까 이때는 뭔데? 내일 날씨를 얘기하니까 will be, 미래가 올 수 있다는 거다 이 말이야. 자, 다음 when을 보면 when은 시간의 부사절로 쓰이면 뭐뭐 할 때로 해석되고 명사절로 쓰이면 언제 이래 된다고. 자, 여기서 if나 이 when이 명사절로 쓰이면 이건 어찌 생각하면 간접 의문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이것도 의문문이 명사절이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시간절로 쓰일 때는 부사절로 이렇게 when하고 주어 동사 나오는 시간절이 나오고 뒤에 주절이 따로 나오는 아까 if 조건절과 똑같은 형태. 그런데 when이 명사절로 쓰이면 이것도 뭔데? 간접 의문문으로서 이건 목적어 역할로 쓰이죠. 이 주어 동사 목적어로 쓰이게 되는 거야. 이때는 언제 이렇게 쓰된다고. 자, 예문 들어보면 자, 이건 주어 동사 나오고 끊어주고 다시 주어 동사잖아. 그럼 이거는 무조건 시간의 조건절. 그래서 이건 comes에서 will come이 올 수 없다 되는 거야. I will raise the issue. 나는 이 문제를 제기할 것이다 이 말이야. 미래에 언제? 그가 여행에서 돌아올 때. 아직 안 돌아왔어. 그런데 여기서는 뭔데? 돌아올 때라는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will come을 안 쓰고 그냥 comes 삼인칭 단수까지 생각했어. 근데 밑에는 뭐냐? I don't know. 나는 몰라. 이거를 모른다고. 이게 목적어라니까. 이때 when은 뭔데? 의문사로서 언제 이렇게 해서 되는 거야. 언제 그가 여행에서 돌아올지 나는 모르겠다 이 말이야. 언제 돌아오는지 나는 모르겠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if하고 when이 명사절로 쓰이면 will이라는 미래, 미래 시제를 쓸 수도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과 문법 문제였습니다.